여행을 다녀와서 어, 내가 좀 이상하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. 음. 예.
그럴 때 할 수 있는 비방이라든지 뭐 있나요 혹시?
어, 여행 다녀와서 우리가 여행을 다녀왔어. 외국을 다녀오거나 아니면은 국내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잘 다녀왔는데 집에 와서 자꾸 짜증이 나. 그리고 뭐가 이렇게 꺼뭇꺼뭇한 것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술이 안 먹던 사람인데 자꾸 술을 먹는 사람들도 있어. 그리고 막 안 하던 행동을 막 해. 안 하던 화장을 한다던가 안, 하, 안 입던 옷 스타일을 갑자기 입고 막, 그리고 이렇게 밖으로 배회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집에 갑자기 들어가기가 싫어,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럴 때 조금 할 수 있는 방법. 우리가 요즘에는 그 예전에는 쑥 같은 게 많았었어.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시중에서도 사실은 일반 사람들도 요즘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많기도 하거든요. 몸팡 요렇게 이런 막 있어서 <laughs> 몸팡 있어서 없는 게 없어요, 거기 사실은.
<laughs> 쿠팡?
그러면 거기서